자, 이 제품은 제누이오의 페르페토 스니커즈예요. 명품의 대중화를 추구하는 제누이오의 이탈리아 장인분이 직접 만드는 그런 스니커즈이고요. 선물하기도 너무 좋은 패키지처럼 이렇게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서 도착했어요. 회원 혜택과 주의사항 그리고 설명들이 적혀 있어요. 이 제품은 오랜 세월 동안 최고로 인정받아온 이탈리아 신발 최상급 소재랑 검증된 제법으로 만들고요. 최고를 제시한다고 하네요. 럭셔리 신발의 종주국 이탈리아에서 제작하고 오랜 기간 기술을 축적해온 공방에서 만들고요. 일상에 되게 잘 어울리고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 신발장에 꼭 하나쯤 필요한 그런 신발을 만든다고 해요. 이렇게 꼼꼼하게 배송이 왔어요. 포장도 진짜 꼼꼼하게 왔고요. 이렇게 디자인이 아주 심플하고 깔끔한 제품인데 정장이나 캐주얼, 일상에서 연출하는 모든 룩에 다 잘 어울리는 데일리 스니커즈로 되게 신기 좋을 것 같고요. 컬러도 8가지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특히나 신다 보면 자연스럽게 aging되어서 나만의 신발로 길들여지는 그런 가죽의 매력이 있고요. 지금 겉감과 안감이 모두 송아지 가죽으로 매끈하게 사용돼서 되게 부드러운 그런 스니커즈예요. 편해?
음.